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1 2024 벌써 27라운드가 됐습니다. 오늘 대구FC와 김천 상무FC의 맞대결 강성주 위원과 보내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바로 주고받았고요.
참 이 김대원의 강약 조절 보세요.
네, 그대로 왼발 슈팅!
저호.
골키퍼 정면입니다. 서민우의 슈팅이었습니다.
오른쪽에서 시작했지만 반대편으로 좀 넘어올 수 있는 패스들. 이런 장면들, 이런 장면들입니다.
네, 자 앞머리 찔러주는 패스 연결이 됐어요. 그대로 자 박상슛!
이런 장면이 황재원 골대!
골대! 골대를 때렸습니다. 계속 가는데요. 자 바셀루스, 세징야, 다시 바셀루스 왼발!
자, 마무리, 네.
정신 일단 뒤로 내줬고요. 다시 세징야에게 연결됐습니다.
자, 이거 열려 세징야!
슛! 살짝 벗어납니다.
오! 자, 서민우하고 박상혁입니다.
자 박상혁 박스 안쪽 넘어지는데요.
걸렸는데요.
자 찍었어요.
찍었어요.
찍었습니다. 김대원 슛!
자, 어승훈 선방.
아 막았어요. 막았습니다. 오승훈 골키퍼가 여기서 선방을 해냅니다. 있는 상황인데 자 흘러갔어요.
세징야입니다. 세징야, 세징야, 세징야.
세징야, 세징야, 세징야 슛! 대구 구단 1000호 골의 주인공 세징야입니다. 정친 박스 안쪽 들어옵니다. 정친 흔들어주면서 정친 왼발 슛!
저 들어갔어요.
들어갔어요. 정친 대구의 추가골. 자 박스 안쪽 오른발.
박상혁이에요. 아, 이건 잘 때렸습니다.
자 찔러주는 패스 꺾어줍니다. 자 뒤에서 그대로 슛!
야, 어승훈
오승훈 발로 막았어요. 그리고 세컨 볼 다시 살아있습니다. 왼발 막힙니다. 자 올라있다!
득점을 생산. 박상혁이.
골! 박상혁의 득점!
아, 요 상황을 좀 체크하는 것 같아요. 박상혁과 이찬동이 붙어 있다가 이찬동이 좀 주저앉아서 넘어지는 과정이 있었고, 그로 인해서 박상혁이 프리헤더를 했다.
네,
그렇기 때문에 공격수의 파울이다라는 이야기인데,
황재원이 올려줍니다. 자 그대로 세징야 슛!
세징야!
세징야의 멀티골! 스코어 3대0으로 앞서가는 대구입니다. 네,
오른쪽에 주로 고재현이 들어왔었는데 박용희가 내려와 있고 고재현은 오히려 공격 위치에.
예예. 꺾어줍니다. 그대로 슛!
자, 골대입니다.
골대!
또 가봅니다.
여기서 휘슬과 함께 대구와 김천상무의 맞대결, 대구가 3대 0으로 승리합니다.